소신과 가치의 갈등 국면도 아닙니다. 패권의식과 피해의식이 충돌하는 밥그릇 싸움에 불과한 것입니다. 계파의 이익과 새누리당의 미래를 맞바꿀 수가 없습니다. 계파를 앞세우며 국내 민복의 정치를 실현할 수는 없습니다. 상대를 인정하는 협력의 마음으로 국정을 운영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첫째도 화합, 둘째도 화합, 셋째도 화합입니다. 계파를 떠나 이해를 떠나 당 내부를 향한 총질은 자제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새롭게 출발할 수 있고 혁신의 토대도 마련할 수 있습니다.